재능을 이렇게 잘하는 일로 연결을 시키려면 음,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거든. 경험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, 과거에 잘했던 일을 생각해서 지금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내가 잘하는 게 잘하는 일이고, 그리고 두 번째로 어, 경쟁 사회에서는 어쩔 수 없이 남보다 잘해서 어, 인정을 받는 것이 잘하는 거라고 생각해. 근데 거기서 인정받고 잘한다는, 남보다 잘한다는 게 이렇게 거창한 의미가 아니라, 어, 예를 들어 취업에서 어, 합격이 됐다면 그 많은 경쟁자를 뚫고 합격이 된 거잖아. 그것도 잘하는 거고, 범위를 넓혀서 어, 스펙이 좋은 거, 외모가 좋은 거, 인맥이 좋은 거, 뭐 성격이 좋은 거, 이런 것들도 다 내가 잘하는 것이 될 수가 있어. 그게 경험이 쌓여서 노하우가 있는 것, 그리고 음, 내가 그것에 이제 계속 관심을 갖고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관련된 이야기를 들으면 어, 이거 아니잖아. 하면서 비판하게, 비판도 할 수 있고, 덧붙여서 의견도 낼 수 있고, 이런, 어, 겨- 경지에 <laughs> 이르거든. 그래서 그 정도까지 되면 되게 잘하는 일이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잘하는 일의 정말 좋은 점은 그걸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다는 점이야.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일, 잘하는 일을 가지고 이제 내 진로, 커리어 맵을 그려봐야 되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어, 내가 가지고 있는 성공에 대한 그런 기준, 내가 그리고 있는 삶의 그림인 거야. 어, 누구나 바라는 거, 원하는 삶의 모습은 다르거든. 어, 돈이나 명예가 중요한 사람도 있고, 어, 여유, 시간 이런 게 훨씬 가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. 그럼 내가 뭐 어떤 모습에 비중을 둬서 어떤 식으로 직업 생활을 할 것인지를 일단은 어, 큰 그림을 그려본 다음에 내 진로 맵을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, 음, 좋아하고 잘하는 일에 따라서 몇 가지를 나누어서 생각해 봤어. 일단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 일치하는 경우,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는 그 의지가 확고한 경우에는 이거 안 하면 안 되겠어라는 경우에는 어, 그 일을 해야 돼. 그리고 이때 주의할 점은 한 가지밖에 없는데 꾸준함. 어, 열정보단 오히려 꾸준함이 필요하고 이게 의외로 어렵거든. 아, 계속 이야기했지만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.